우리 회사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현장에서 일하는 회사입니다. 에어컨을 분해하고 부품 하나 하나를 깨끗이 세척한 다음 또 꼼꼼하게 조립하여 쾌적하고 시원한 바람을 돌려주는 일을 하는데요. 열심히 일하고 있는 현장을 찾아가 볼까요? 코로나19로 인해 방역 수칙을 지키며 작업에 여념이 없네요.
아, 지금 무슨 작업 중이신가요?
네, 세척 후에 분리했던 팬 모다랑 이제 팬을 조립하는 과정입니다.
여러분은 누가 장애인이고 누가 비장애인인지 알 수 있나요?
현장에서 이 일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저는 에어컨 설치, 세척 일을 지금 올해 10년째 하고 있습니다.
그 장애인들과 현장에서 일할 때 좀 특별히 불편한 점은 없나요?
네. 불편한 점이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죠. 이제는 손발이 굉장히 잘 맞아서 작업 진행 속도도 비장애인하고 하는 거랑 똑같이 진행 속도가 나오고 있어요.
작업 시간은 더 오래 걸릴지 몰라도 힘을 합쳐 꼼꼼하게 더 깨끗하게 청소한답니다.
아, 이런 센서 같은 거는 되게 보기에 복잡해 보이는데 분해했다가 다시 조립하려고 그러면 힘들지 않나요? 잠깐 실수하면은 막 고장나고 그럴 것 같은데.
물론 잘못하면 아무래도 전기가 들어가는 PCB 부분이기 때문에 잘못하면 고장의 문제는 있는데요. 몇 번 하다 보면 금방 숙련이 되고, 또 기계가 단순하기 때문에 누구나 하실 수 있고, 특히 우리 장애인분들이 비장애인들처럼 충분히 숙련만 하시면 얼마든지 하실 수 있는 작업입니다. 훈련을 열심히 하면 얼마든지 비장애인처럼 장애인분들 작업할 수 있고 기술자가 될 수 있어요. 작업 도구도 많고 환경이 계단이나 이런 것도 많은 곳이 있기 때문에 손발이 불편한 지체장애인분들은 조금 불편하시고 힘드실 것 같고, 그렇지 않고 다른 일반 장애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얼마든지 비장애인하고 동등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기술이에요.
장애인들과 현장에서 일을 할 때 기억에 남는 일이 있을까요?
특별히 뭐 기억에 남는 점은 저희가 이제 관공서나 이런 데서 많이 일을 하는데 보시다시피 이 작업이 좀 복잡하고 좀 어려운 작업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장애 사원들이 같이 이렇게 일을 했고 같이 저희랑 같이 어울려서 이렇게 일을 하는 모습을 보고는 되게 놀라시면서 좀 대견하시는 것도 있고 그리고 좀 많이 격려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네, 그게 가장 기억에 남네요.
처음에는 작업을 의뢰하시는 그 고객님들께서 어떻게 장애인이 에어컨을 분해하고 세척할 수 있을까 하는 어떤 불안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미심쩍어 하시기도 그랬었는데 막상 현장에 나와서 저희 비장애인 전문가분들이랑 함께 꼼꼼하게 하시는 그 작업 모습을 보시고 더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격려도 많이 해주시고 이제 그런 게 한 번, 두 번 이렇게 소문이 나면서 오히려 이제 주변 분들에게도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더 꼼꼼하게 잘하더라, 이런 말씀들도 해주시고 하니까 저희들도 더 열심히 잘해야겠다, 이런 각오를 다지기도 하고요. 이런 사례들이 점점 늘어나서 그 고객님들의 거부감도 이제 많이 줄어들고 저희 장애인 작업자분들이 그 작업할 수 있는 어떤 기회가 늘어나면서 그렇게 된다면 모두가 더불어 함께 사는 세상이 만들어지는 게 아닐까요?
우리 회사는 장애인도 비장애인도 모두 자랑스럽고 성실한 동료들입니다. 여러분도 많이 응원해주세요.